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전도사님, 저는 이번 주에 엄마랑 말씀을 암송하면서 예수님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 참 감사했어요. 그런데 사실 지난주 말씀 아직 못 외웠어요.
걱정 마, 복음아. 복음이처럼 다 외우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한 번 더 같은 말씀 암송할 거야.
오, 정말요?
자, 그럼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 말씀. 아멘.
아멘. <laughs> 이번 주엔 꼭 이 말씀 다 암송할 거예요.
그럼 오늘도 말씀을 마음속에 꼭 담고 복음 편지 속으로 출발!
출발!
뿌잉뿌잉! <laughs> 꽃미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꽃미 영적 싸움에 승리했나요?
네, 목사님. 꽃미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니까 사탄이 꼼짝 못했죠.
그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이미 깨뜨리시고 마귀의 일도 다 멸하셨단다. 하지만 우리를 놓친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려고 하지.
우리를 속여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거야. 교회에 가지 못하게 하고 교회 가더라도 예배는 실패하게 만들고 예배를 드리더라도 복음을 깨닫지 못하게 한단 말이야. 또 복음을 알아도 전도는 못하게 방해를 하고요. 서로 싸우고 다투느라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어떡하지? 꽃미도 속은 게 있네요.
응?
근데 이제 어떻게 속이는지 알았으니까 다시는 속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래, 역시 우리 꽃미예요. <laughs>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고도 우리에게 대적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영적 싸움에 지고 있어요. 자, 꽃미야, 이 그림 좀 볼래? 사탄은 불신앙의 화살, 불평과 염려의 불화살을 쏴서 구원받은 성도의 신앙생활을 방해한다고. 이 화살에 딱 맞으면은 순식간에 믿음이 사라지고 죄에 빠지게 되고 두려움과 근심에 휩싸이게 된단다.
무서워요.
꽃민요, 마귀가 쏘는 불화살 같은 거 맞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전혀 염려할 게 없어요. 걱정하지도 마. <laughs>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으면은 모든 불화살을 막을 수가 있거든.
아, 믿음의 방패요.
음?
그럼 꽃미한테도 믿음의 방패가 있는 거니까 걱정 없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가슴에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호심경은 말이야, 이 가슴을 보호해주는 중요한 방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자, 그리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자, 믿음의 방패를 들고, 또 성령의 검을 가지고 완전 무장해서, 완전 무장한다는 건 군인처럼 모든 싸움에 이길 수 있는 복장을 갖춘다는 거야.
아.
이렇게 하고 항상 기도에 깨어 있다면은 우리 꽃미뿐 아니라 복음 가진 모든 사람이 반드시 승리하니까 걱정 없다고요.
목사님, 제 모습 어때요?
음?
<laughs> 멋지죠? <laughs>
오! <laughs> 야, 정말 멋지구나, 꽃미야.
이제 전신갑주를 입었으니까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겠죠?
그럼.
<laughs> 그런데 목사님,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도 왜 어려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자녀에게도 질병이 생기거나 괴롭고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핍박과 고난이 올 때도 있지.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원죄가 해결되었을 때부터 이미 축복은 시작되었단다.
이미 축복이 시작됐다고요?
그래. 하나님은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 잘 알고 계신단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거지.
아, 그러면 어려운 일이나 또 힘든 일, 또 문제 같은 것도 다 좋은 거란 말씀이세요?
<laughs> 그래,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내 생각에는 좋지 않아 보이고 싫기도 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숨겨 있다는 뜻이야.
아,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숨어 있는 거구나.
그럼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지?
네.
바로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좋은 계획을 발견하고 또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된단다. 그러니까 꼬미야, 이제부터는 힘들고 속상한 일이 생길 때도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말고요.
네. 네.
하나님, 이 문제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찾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야.
아, <laughs> 이제 알겠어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죠. <laughs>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시간표와 계획을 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맞아, 맞아. 꼭 기억하렴.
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할 때 어떤 문제가 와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laughs>